랠리 갈 거예요. 몸 풀었잖아요.
네. 아,
이게 왜 나와요? 준비. 준비. 어유, 볼, 볼, 준비. 둘, 고. 보고. 자. 어. 자. 그렇지. 어이씨, 다시. 자. 그렇지. 자. 어, 준비. 자. 그래. 그래요. 손목 쓰지 말고. 자, 시작. 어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우씨. 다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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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으아, 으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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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다. 준비. 준비. 그렇지. 준비.
아, 으아,
준비. 괜찮아. 둘, 고. 준비. 왜요, 왜요, 왜요? 아이고! 에이, 죄송해요. 자, 다시. 자.
우우.
자, 준비. 집중. 자. 발이 하나도 안 움직였잖아요, 방금. 발이, 발이.
네.
발, 준비. 준비. 준비.
으,
어허이.
자, 으, 으아,
어허이. 어허이. 팔 전체로 받아주고, 컨트롤도 하고.
으아, 아이고, 씨. 으아,
자, 준비. 자, 준비. 자, 오케이. 다시. 어이.
자, 으아, 우,
어이. 어이. 어, 나이스. 준비.
자,
어이.
와우, 나이스. <laughs> 나이스.
우리 발리 일로 치면 일로 가고 일로 치면 일로 간 거 알죠?
네?
알아요? 그때 했었잖아요.
네?
그때 했었잖아요.
아, 제가 이쪽으로 보내면 이쪽으로?
예, 그렇죠.
네.
네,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여기서 보내면 여기서 준비.
예.
여기로 보내면 여기서 준비.
그쵸. 어, 이것도 뭐 미세한 차이긴 한데, 지금 제가 공박스에서 이렇게 치다가, 그죠?
네.
제가 방금 일로, 회원님이 볼 일로 줬잖아요.
네.
그럼 여기가 또 공간이 나올 거 아니에요? 같이 와야지, 이렇게.
아, 뭐로? 아, 네.
같이 와야죠. 예. 뭐 방금 세게 친 것도 아닌데, 나이스 이러.
아니.
<laughs> 나이스잖아요.
어, 충격이에요.
나이스네. <laughs> 나이스. 아. 자. 아.
어허, 또 손목. 좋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준비.
자.
준비. 준비.
으아.
준비.
자. 아.
와.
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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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둘, 고. 어, 이거에 쉽게 뚫리면 안 되는데. 쉽게 뚫리면 안 돼요.
네.
에?
아, 이거를, 이거 못 받아요.
아니, 못 받는 게 어디 있어. 자, 자, 자. 엉덩이가 빨리잖아, 엉덩이가. 그렇지. 엉덩이가 내려가야 이렇게 차라리. 그렇지. 자.
아.
방금 일로 쳤는데.
네.
준비, 어이. 다시.
죄송합니다.
준비, 어이. 그렇지. 둘, 보고, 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했어요.
네.
감이 아쉬운 거예요, 감이.
네.
현님 지금 문제를 막 찾는 것보다 그냥 내 감을 계속 익혀야 돼요. 어, 내가 치는 감. 방금처럼 뭐 했는데 걸렸어. 그러면 그냥, 아, 지금보다 조금 더 높게 봐야겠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또 다음번에 그 감으로 치는 거지.
네.
어, 이게 뭐가 잘못됐어? 이게 아니에요. 뭔지 알겠죠? 자세가 뭐 이상한 것도 아닌데.
네.
그죠?
네.
뭐 백발리 그렇게 손목 좀 쓰는 거 이거 말고는 뭐. 네. 준비. 어이. 그래. 어이.
와, 아.
봐봐. 준비. 준비. 어이. 다시. 둘, 고.
자.
자. 자. 준비. 아. 저 엉덩이를 어떻게 할까? 자. 아. 에.
이렇게.
엉덩이를 눌러줘야죠. 눌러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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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good shot. 둘, 자, 자, 아이, 죄송해요. 오, 나이스. 둘, 셋. 둘, 셋. 셋. 준비. 아이씨. 맞아, 두 개만 더. 다시. 하나 더.
아이고.
자. 아이, 진짜. 네 번째, 네 번째. 마지막. 준비. 어이.
아.
준비. 어이. 어이. 어이.
아.
회원님이 원하는 타이밍에 나가야 되는데 원하는 타이밍에 라켓이 누워버리죠, 이렇게.
네.
이해돼요?
네.
자, 앞으로 와보세요. 그냥 내가 딱 테이크백을 했으면 뭐 이렇게 빼든 이렇게 빼든 원하는 타이밍에 바로 쫙 나와야 되는데 원하는 타이밍에 슥 누웠다 나오니까 늦죠.
네.
그치. 그래서 손목 뒤에서 잡아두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내가 때리는 타이밍에는 이거를 써도 돼요.
네.
그쵸? 이 lagging을 써도 돼요. 근데 지금처럼 받아낼 때는 오히려 안 흔들리고 딱딱 잡아내서 쳐줘야죠.
네.
그치. 알겠죠? 그것만 좀 신경 써서 내일 잘하고 오세요.
네. 으, 네. 감사합니다.